받아쓰기. 연필하고 공책을 준비해 주세요. 잘 듣고 써 보세요. 세 번 읽습니다.
1번. 다음 주 토요일에 같이 배드민턴을 칠까요? 미안해요. 토요일에 약속이 있어요. 다음 주 토요일에 같이 배드민턴을 칠까요? 미안해요. 토요일에 약속이 있어요. 다음 주 토요일에 같이 배드민턴을 칠까요? 미안해요. 토요일에 약속이 있어요. 2번. 제 취미는 자전거를 타는 것이에요. 주말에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요. 제 취미는 자전거를 타는 것이에요. 주말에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요. 제 취미는 자전거를 타는 것이에요. 주말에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요. 3번. 일이 많아서 여행을 거의 못 해요. 힘들어요. 일이 많아서 여행을 거의 못 해요. 힘들어요.
일이 많아서 여행을 거의 못해요. 힘들어요. 4번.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해서 저번 주에 친구하고 고궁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해서 저번 주에 친구하고 고궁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해서 저번 주에 친구하고 고궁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5번. 저는 축구를 잘해요. 그런데 농구를 못해요. 일요일 아침에 친구들과 가끔 축구를 해요. 저는 축구를 잘해요. 그런데 농구를 못해요. 일요일 아침에 친구들과 가끔 축구를 해요. 저는 축구를 잘해요. 그런데 농구를 못해요. 일요일 아침에 친구들과 가끔 축구를 해요.
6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주말에 항상 요리를 해요. 김밥하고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주말에 항상 요리를 해요. 김밥하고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주말에 항상 요리를 해요. 김밥하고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 7번. 백화점에서 쇼핑을 많이 해서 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백화점에 안 가고 미술관에 갈 거예요. 백화점에서 쇼핑을 많이 해서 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백화점에 안 가고 미술관에 갈 거예요. 백화점에서 쇼핑을 많이 해서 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백화점에 안 가고 미술관에 갈 거예요.
8번. 저는 취미가 많습니다. 토요일에 등산을 하고 일요일에 바다에서 낚시를 합니다. 등산을 하고 낚시를 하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저는 취미가 많습니다. 토요일에 등산을 하고 일요일에 바다에서 낚시를 합니다. 등산을 하고 낚시를 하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저는 취미가 많습니다. 토요일에 등산을 하고 일요일에 바다에서 낚시를 합니다. 등산을 하고 낚시를 하면서 음악을 듣습니다. 9번. 일요일에 수영장에 갈까요? 미안해요. 저는 수영을 못해요. 자전거를 타요. 일요일에 수영장에 갈까요? 미안해요. 저는 수영을 못해요. 자전거를 타요. 일요일에 수영장에 갈까요? 미안해요. 저는 수영을 못해요. 자전거를 타요. 10번. 집에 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게에서 물 6병을 사요.
집에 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게에서 물 6병을 사요. 집에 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게에서 물 6병을 사요.